안녕하세요. 저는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는 유튜버인데요. 경제 관련 내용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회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러한 반응을 보시고 광고를 부탁하시는 업체 사장님들이 가끔 제 유튜브에 광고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주기적으로 제 전공 이외의 사업 아이템을 찾고 계신 분들이나 어떤 특출난 제품이 있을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비대면으로 이제 이렇게 홍보를 하다 보니까 신뢰성이 이제 쌓여가고 있고 진실성이 있게 돼서 방문자들과 친밀도를 높이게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또 주식 컨설팅 무료 서비스 멘토스 코리아라는 업체에 관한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. 간단한 업체 홍보 화면은 이어서 이제 보시겠는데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바로 밑에 설명란에 HTTP 그 링크를 하시면은 좋은 정보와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참고를 하셔서 관심이 있으실 때는 그 링크를 하셔서 들어오시면 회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. 이런 정보가 이제 좋은 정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는데 꽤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시청에 감사드리겠습니다.